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Amaranth10에서는 소득 데이터 입력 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연말정산 신고 대상 금액을 조회하여 소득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소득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소득별 지급명세서 제출 기한이 다르므로 화면에 안내된 소득별 제출 기한을 참고하여 신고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상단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소득 구분별 데이터를 반영하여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귀속연도는 신고할 귀속연도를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제출 대상 기간은 사업장의 지급명세서 제출 시기에 따라 선택하며 일반적으로 귀속연도의 다음에 1월 1일 이후 제출하는 경우 연간 합산 제출로 선택합니다. 제출자의 코드 도움 아이콘을 클릭하여 신고 사업장을 선택합니다. 코드 도움창에는 원천세 신고지 설정, 환경 설정 탭에 원천세 신고 유형 설정값에 따라 사업장이 조회되며 원천 징수이행 상황 신고서와 동일한 기준으로 사업장을 선택하면 됩니다. 제출자 기준과 집계 기준은 원천세 신고지 설정 환경 설정 탭에 신고 제출자 구분과 원천세 신고 유형 설정값에 따라 자동 반영됩니다. 조회 조건을 모두 설정 후 근로사업 지급명세서와 이자 배당 기타 비거주 탭에서 소득 구분을 선택하여 지급명세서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과 관련된 지급명세서 제출 대상 소득 구분은 C. 근로소득과 CA 의료비 명세서 구분입니다. 근로소득을 제외한 제출 대상 소득 구분은 근로사업 지급명세서 탭에 3. 사업소득 연말, 2A 퇴직소득, F. 거주자 사업소득, 이자 배당 기타 비거주 탭에 B. 이자 배당소득, BI 비거주자 사업 기타소득, G. 거주자 기타소득 구분입니다. 먼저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근로소득과 관련된 지급명세서의 전자신고 파일 생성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 생성 방법입니다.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의 경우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관리자 마감된 근로자의 연말정산 데이터가 집계되므로 근로자의 연말정산 데이터 마감 후 본메뉴에서 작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기부금 명세서의 경우 2017년 귀속부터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에 포함하여 신고합니다. 별도로 기부금 명세서 파일을 제작하여 신고하지 않아도 되며 연말 정산 자료 입력에서 기부금 데이터를 입력했다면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 시 기부금 명세서가 포함되어 제작됩니다. 화면 좌측 소득 구분에서 C 근로소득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 신고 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 정보를 설정합니다. 설정 완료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 내역의 연말 정산 자료 입력에서 해당 귀속연도에 작업하여 관리자 마감한 사원의 신고 데이터가 집계되어 조회됩니다. 조회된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반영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연말 정산 현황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금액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연말 정산 현황 상단 조회 조건의 정산 구분을 전체, 정산연도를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설정한 귀속연도, 정산연월을 정산연도의 1월부터 12월, 진행 상태를 관리자 마감으로 설정 후 공제 현황 탭을 클릭하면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제 현황 탭에 조회된 근로소득 금액의 과세소득과 결정세액의 소득세 합계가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 집계된 총지급액과 결정세액의 소득세 금액과 일치하는지 검증하면 됩니다. 만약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일부 사원의 데이터가 집계되지 않는다면 연말 정산 자료 입력에서 해당 사원의 마감 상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마감된 사원의 데이터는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 집계되지 않으므로 연말 정산 현황에서 상단 조회 조건의 진행 상태를 전체로 조회하여 진행 상태가 작업 중 또는 사용자 마감으로 설정된 사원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마감된 사원이 있다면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해당 사원을 마감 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다시 신고 자료 생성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의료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좌측 소득 구분에서 CA 의료비 명세서를 선택하고 우측 상단 신고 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 정보를 설정합니다. 설정 완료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 내역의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해당 귀속연도에 작업하여 관리자 마감한 사원의 데이터 중 의료비 세액 공제 금액이 있는 사원의 데이터가 집계되어 조회됩니다. 의료비 명세서에 조회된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반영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연말 정산 현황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금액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현황 상단 조회 조건을 근로소득의 경우와 동일하게 설정 후 의료비 명세서 탭을 조회합니다. 조회 항목 우측 펼침 버튼을 클릭 후 조회 조건에서 지급명세서 대상자 조회를 체크하면 의료비 지출액이 있는 대상자 중 실제 의료비 세액 공제를 적용받은 사원의 지출 내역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료비 명세서의 경우 연말정산 자료 입력에서 의료비가 입력된 사원이 아닌 의료비 공제를 적용받는 사원의 데이터만 집계되므로 실제로 의료비 공제를 적용받는 대상자의 지급명세, 지출금액 합계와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의 총 의료비 금액을 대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근로소득을 제외한 사업소득 연말, 퇴직소득, 거주자 사업소득, 거주자 기타소득, 비거주자 사업 기타소득, 이자 배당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 전자신고 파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3. 사업소득 연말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업소득자 중 연말정산 가능업종에 대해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경우 사업소득 지급명세서를 제출합니다. 사업소득 연말에는 연말정산 자료 입력 사업소득에서 관리자 마감된 사업소득자의 연말정산 데이터가 집계되므로 마감 후 본메뉴에서 작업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우측 상단 신고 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 정보를 설정합니다. 설정 완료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 내역에 연말정산 자료 입력 사업소득에서 해당 귀속연도에 작업하여 관리자 마감한 사원의 신고 데이터가 집계되어 조회됩니다. 조회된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반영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연말정산 현황 사업소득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금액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현황 사업소득 상단 조회 조건의 정산연도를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설정한 귀속연도, 진행 상태를 관리자 마감으로 설정 후 공제 현황 탭을 클릭하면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제 현황 탭에 조회된 사업소득 금액과 결정세액의 소득세 합계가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 집계된 총지급액과 결정세액의 소득세 금액과 일치하는지 검증하면 됩니다. 만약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일부 소득자의 데이터가 집계되지 않는다면 연말정산 자료 입력 사업소득에서 해당 사업소득자의 마감 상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마감된 소득자의 데이터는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 집계되지 않으므로 연말정산 현황 사업소득에서 상단 조회 조건의 진행 상태를 작업 중으로 조회하여 소득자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마감된 소득자가 있다면 연말정산 자료 입력 사업소득에서 해당 소득자를 마감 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다시 신고 자료 생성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퇴직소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근로사업지급명세서 탭에서 소득 구분을 EA 퇴직소득으로 선택하면 퇴직소득 데이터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신고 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 정보를 설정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 내역에 퇴직금 산정에서 마감된 근로자의 신고 데이터가 집계되어 조회됩니다. 조회된 총지급액과 결정세액이 정상적으로 반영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퇴직소득 원천징수영수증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금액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상단 조회 조건에 신고 귀속과 지급연월을 신고 대상 기간으로 설정하고 퇴직 구분은 전체로 선택하여 조회하면 됩니다. 단, 지급연월은 퇴직금 산정에서 입력한 지급일에 따라 기간을 설정해야 정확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2023년 12월 귀속의 퇴직소득을 2024년 1월에 지급한 경우 지급연월 조회 기간을 2024년 1월까지 설정하여 조회해야 합니다. 조회된 퇴직급여 내역 하단에 퇴직소득 전체 현황에서 조회된 퇴직소득의 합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퇴직급여 정산 항목의 합계 금액과 퇴직소득세의 신고 대상세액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 집계된 총지급액과 결정세액의 소득세 금액과 일치하는지 검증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거주자 사업소득, 거주자 기타소득, 비거주자 사업 기타소득, 이자 배당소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소득 구분별 데이터 반영 방법 및 집계 기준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득 구분별 데이터 반영 방법은 동일하며 거주자 사업소득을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로사업지급명세서 탭에서 소득 구분을 F 거주자 사업소득으로 선택하고 우측 상단 신고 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 후 제출 정보를 설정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 내역에 신고 데이터가 집계되어 반영됩니다. 각 소득 데이터 집계 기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주자 사업소득은 사업소득 자료 입력에서 승인된 거주자의 사업소득 데이터가 집계됩니다. 단, 보험 설계, 방문 판매, 음료 배달과 관련하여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거주자의 데이터는 제외됩니다. 거주자 기타소득은 기타소득 자료 입력에서 승인된 거주자의 기타소득 데이터가 집계됩니다.
비거주자 사업 기타소득은 비거주자 소득자료 입력에서 승인된 비거주자의 사업 기타소득 데이터가 집계됩니다. 이자 배당소득은 이자 배당 소득 자료 입력에서 승인된 거주자 비거주자의 이자 배당소득 데이터가 집계됩니다. 참고로 거주자 사업소득, 비거주자 사업 기타소득, 이자 배당소득의 경우 귀속연월, 거주자 기타소득의 경우에는 지급연월을 기준으로 소득을 집계하여 신고합니다. 거주자 기타소득은 다른 소득과 신고 귀속연도를 판단하는 집계 기준이 다르므로 지급명세서 데이터를 집계하기 전 원천세 신고지 설정에 그 밖의 소득신고서 집계 방식을 이번 지급연월로 변경 후 신고 자료 생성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소득 구분별 조회된 총지급액과 결정소득세가 정상적으로 반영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소득자 소득 현황에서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금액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각 소득 구분에 대한 검증 방법은 동일하며 거주자 사업소득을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상단 조회 조건에 소득 구분을 사업소득, 귀속연월, 지급연월을 2023년 1월부터 12월, 상태를 승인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조회된 데이터 중 지급금액과 소득세 합계를 확인하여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 집계된 금액과 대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액 검증 시 소득자 소득 현황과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의 금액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소득자 소득 현황에서 조회 조건에 지급연월 기간을 수정하여 다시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 소득별로 특정 사원 또는 소득자를 수기신고 등의 사유로 전자신고에서 제외해야 하는 경우 소득 구분을 선택 후 우측 상단 수기신고 버튼을 이용하여 제외할 수 있습니다. 각 소득 구분에 대한 수기신고 대상자 추가 방법은 동일하며 거주자 사업소득을 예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득 구분을 F 거주자 사업소득으로 선택 후 우측 상단 수기신고 버튼을 클릭하면 전산매체 수록 대상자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산매체 수록 대상자 리스트에는 각 소득별로 마감 또는 승인된 대상자가 조회됩니다. 사업소득의 경우 사업소득 자료 입력에서 승인된 내역이 조회됩니다. 전산매체 수록 대상자 리스트 중 전자신고 파일 제작에서 제외할 사원 또는 소득자를 체크 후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우측 수기신고 대상자 리스트에 추가합니다. 수기신고 대상자 리스트에 추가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수기신고 대상자 추가 후에는 신고 자료 생성을 다시 진행해야 전자신고 파일 제작에서 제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수기신고 대상자로 추가한 사원 또는 소득자를 다시 전자신고 파일에 포함해야 하는 경우 수기신고 대상자에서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소득 구분 선택 후 수기신고 버튼을 클릭하여 수기신고 대상자 리스트에서 삭제할 대상자를 체크 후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수기신고 대상자 리스트에서 삭제되고 전산매체 수록 대상자 리스트에 추가됩니다. 수기신고 대상자를 삭제한 뒤에도 반드시 신고 자료 생성을 다시 해주셔야 전자신고 파일에 포함됩니다. 데이터 검증을 완료했다면 마지막으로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면 됩니다. 소득 구분에서 신고할 소득 구분을 선택 후 우측 상단 파일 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 제작 창에서 전자신고 아이디는 사업장관리의 전자신고 아이디가 표시되며 홈택스의 로그인 아이디와 동일해야 합니다. 홈택스 아이디와 일치하지 않거나 미표시되는 경우 사업장관리 메뉴에서 전자신고 아이디를 설정 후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에서 다시 파일 제작 버튼을 클릭하여 전자신고 아이디를 확인합니다. 파일 제작 창에서 전자신고 파일 암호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파일 경로 지정창에서 파일 저장 경로를 지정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저장 경로에 전자신고 파일이 생성됩니다. 전자신고 파일 제작 시 소득 구분의 앞부분 알파벳 및 숫자와 사업자 번호를 조합한 파일명으로 두 개의 파일이 생성됩니다. 이중 확장자가 더존인 파일은 신고용이 아니며 지급명세서 전자신고의 제작 파일 확인 탭에서 제작된 파일 내용을 확인하기 위한 용도로 생성되는 파일입니다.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서 해당 소득 구분의 지급조서 전자신고 시에는 확장자가 사업자 번호 마지막 세 자리로 된 파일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